북침 전쟁 책동 중단, 전쟁 반대 평화수호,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대선으로 당선된 차기 대통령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전화를 한 일입니다. 장차 한 나라를 이끌어야 할 대통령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이 땅에 세계 최대의 미군 기지를 주둔시키고 광화문 한복판에 미 대사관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점령군으로 들어온 미군은 인천에 발을 디디는 그 순간부터 인천의 민중들을 학살하며 들어왔습니다. 분열되지 않고 한 나라, 한 민족으로 잘 살 수 있는 우리 민족을 분열시킨 것도 미국입니다. 그 이후 이 땅의 민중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앗아가고 한 민족을 북을 향해 선제 타격하는 핵침공 전쟁 연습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북을 적대하도록 거짓 선전하고 정치적 자유를 허용하지 않으며 가상의 적을 만들어 우리 민중을 공포로 밀어넣어 지켜주겠다는 거짓말만 늘었습니다. 이제 미국의 거짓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같은 제국주의 나라들에게도 미국의 어서가 미국의 거짓말이 먹히지 않습니다. 제국주의자들의 민족 분열로 인해 일어난 전쟁이 현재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리의 운명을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미국은 그 어떤 나라의 운명도, 심지어 미국 민중의 운명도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죽음으로 밀어넣는 미국이 만들어낸 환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전쟁으로 먹고 사는 전쟁의 위협을 불러일으키는 미군이 이 땅에서 완전히 철거되는 것은 우리가 자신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의 운명을 책임지는 것의 시작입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모두가 행복한 사회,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그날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전쟁 반대, 평화수호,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에 이어가겠습니다. 미군이 이 땅을 점령하면서 일으키는 가장 큰 문제는 전쟁 정세를 고조시키는 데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전쟁을 야기시키는 주범은 바로 미군입니다. 전쟁이 어떤 상황입니까?
말 그대로 아비규환의 상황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북 선제핵 타격, 한반도 유사시 일본 자위대가 들어올 수 있다 라고 지껄이는 전쟁 미치광이가 대통령이 되었으니 날이 갈수록 불타고 있는 전쟁 정세에 기름이 부어진 격입니다. 윤석열은 대선 과정에서 연합훈련 축소와 기동훈련 취소 등으로 미남 사위 신뢰가 저하됐다 라고 공약을 하며 북침 핵전쟁 연습을 다시금 재개하려고 획책하고 있습니다. 전쟁 연습은 전쟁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북침 핵전쟁 연습을 막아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 다시는 북침 핵전쟁 연습이 자행되지 않도록 미군을 이 땅에서 완전히 몰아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은 제국주의의 침략적인 전쟁을 반대합니다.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지 않는 한 우리는 전쟁을 필연적으로 맞닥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뭉친 강력한 투쟁으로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코리아 반도의 진정한 평화를 지켜냅시다. 투쟁!
미국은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 전쟁을 주기적으로 벌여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십 세기 말 이십일 세기 전쟁만 해도 그 주기가 십 년도 아닌 이 년에 한 번씩은 미국이 벌여온 전쟁이 꼭 존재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은 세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남코리아에서도 점령하고 들어와 지배하고 분열시키기 위해 갖은 책동을 벌여왔습니다. 준비된 건국준비위원회와 임시정부 반민특위를 미국의 졸개 이승만이 모두 갈아엎었습니다. 통일정부를 세우려는 것을 미국이 제주 사삼 학살로 피로 물들여 탄압했습니다. 오일팔의 진실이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이유, 전두환이 갑자기 하나회를 끌고 들어가 권력을 탈취할 수 있었던 이유, 누구도 될 것이라고 믿지 않았던 박근혜가 당선이 되었던 이유, 모두 연결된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우리나라는 미국의 식민지입니다.
저 미대상황 한가운데, 이 광화문 한가운데 저 거대한 성조기가 당당하게 박혀있는 것만 보아도 우리나라가 식민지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미국의 점령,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미국 대통령에게 인사부터 합니다. 이번 윤석열도 저번 문재인도 똑같았습니다. 한미동맹은 환상입니다. 이 땅에서 미군을 철거시키는 것이 진정한 자유민주주의이고 평화입니다. 우리는 미군 철거시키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대선이 끝나자마자 당선인은 바이든과의 통화에서 굳건한 한미동맹을 이야기하며 친미 사대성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당선 전에는 대북 선제 타격을 운운하며 코리아 반도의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킨 자입니다. 이런 자가 대통령에 당선이 된 이상 결국 우리의 코리아 반도에서의 전쟁은 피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원인은 바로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가 나토에 가입해 나토의 핵무기를 자국에 배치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북을 상대로 호전적인 망언을 일상처럼 내뱉는 자가 대통령이 됐고, 이틀에 한 번꼴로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는 미군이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코리아 반도에서의 전쟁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민중을 위한, 민중에 의한 정권을 세우지 않는 이상은 민중의 생활은 파탄날 수밖에 없고 코리아 반도에서의 전쟁 또한 피할 수 없습니다. 미군을 철거시키고 친미 사대 매국 무리들을 청산하지 않는 이상 전쟁 위기와 민생 파탄은 계속될 것이며 견디지 못한 이들은 자살로, 위험천만한 일자리에서 산재로 목숨을 잃거나 죽지 못해 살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미군이 점령하고 정치, 경제 모든 면에서 예속돼 있는 남코리아 사회에서는 바로 미군 철거를 하고 우리의 주권을 되찾아야만 민중이 주인되는 정권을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그 누구도 개척해주지 않습니다. 우리 운명은 우리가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더 이상 빚에 허덕이지 않는 사회, 집 걱정이 없는 사회, 일자리 걱정, 산재 걱정이 없는 사회, 더 이상 전쟁 위험이 없는 통일조국은 우리가 개척하고 만들어 나가야 할 사회입니다. 미군을 철거시키고 이런 기만적인 선거와 친미사대 매국무리들을 짓부셔 민중이 정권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모든 권력이 민중으로부터 나오는 사회를 꼭 건설해 나갑시다. 시생!